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며 지혜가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의 주심이 필요한 우리들을 오늘 이 새벽에도 깨워주셔서 주의 존전으로 이끌어 주심으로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배케 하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늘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하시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여전히 어리석고 부족한 죄인으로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 자로 살고 저마다의 생각으로만 가득 차 점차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음도 고백할 수밖에 없사오니 이 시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깨끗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벌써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들어한 시간도 십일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입니다. 이전까지 누렸던 일상의 삶이 언제 회복될지 이제는 점점 더 아득해짐을 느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신 하나님, 이 모든 상황에서 놓임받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로 하여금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믿음을 가지고 성령을 따라 살기를 바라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시대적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세워주신 교회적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주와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수험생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준비한 그 모든 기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사오니 마치는 그 시간까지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한 앞날을 걱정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에게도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바랄 수 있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한 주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새벽 성도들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한 가지고 나온 그 문제가 모두 다 해결받을 수 있는 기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니엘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자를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아멘. 예. 앞서 말씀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지혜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자신이 꾼 꿈이 무엇인지 말하고 해석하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죽일 것이다 라고 명령한 것이죠. 하지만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하자 십삼 절에 보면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오 절에 다니엘은 자신들을 찾으러 오는 근위대장 아리옥을 만나 묻게 되는 것이죠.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근위대장은 자초지종을 얘기하게 되고 다니엘은 십육 절에 왕에게 찾아가 구합니다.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보면 다니엘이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말할 때에도 또한 왕에게 나아가 말할 때에도 보면 막힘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말할 때 아리옥도 더 따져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앞에 나아가 구할 때에도 왕조차도 다니엘의 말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은 것이죠. 이에 대해서 십사 절에 보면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이처럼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말할 때에도 왕에게 구할 때에도 별다른 거부함 없이 다니엘의 말에 청종했는가라는 것이죠. 근데 다니엘이 말할 때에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했다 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다니엘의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인해서 시위대장도 그 마음에 안정을 얻게 되었고 왕도 그 분노가 가라앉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서 다니엘의 말을 귀담아 들은 것입니다. 다니엘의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 도대체 어떤 말이기에 왕의 명령을 따라 죽이러 온 근위대장을, 근위대장의 마음을 가라앉히게 되었고 또한 크게 분노하고 있던 왕에게도 바로 시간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일까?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공동 번역에서 보면 눈치를 살피며 은근히 말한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쉬운 성경에도 보면 조심스러우면서도 지혜롭게 물어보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다시 말해 다니엘은 말할 때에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에 신뢰감이 매우 높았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다니엘의 말은 진실하게 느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는 그만큼 그동안에도 다니엘의 말은 어느 누구에게든지 신뢰감을 줄 만큼 항상 진실했고 거짓 없이 상대방의, 상대방의 마음을 살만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전부터도 다니엘은 진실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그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이미 다니엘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런 다급한 순간에도 근위대장과 왕까지도 다니엘의 말에 순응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다니엘은 왕에게 꿈을 말하고 해석해 보이겠다고 하고서 가장 먼저 한 일을 보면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왜 그토록 다니엘의 말에 신뢰가 갔었던가? 왜 다니엘의 말은 들으려고 하고 있는가? 라는 것이죠. 다니엘은 십칠 절에 보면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그리고 십팔 절에 그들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즉, 그 친구들에게 함께 기도 부탁을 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해 줄 것을. 이처럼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고 다니엘이 근위대장과 왕에게까지 그 말의 신뢰를 얻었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먼저 다니엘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응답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도 왕에게 나아가 시간을 주시면 그 해석을 알려드린다라고 담대히 구했습니다. 왕이 생각하기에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시간을 끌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라고 늘 생각했어요. 다른 지혜자들이 왔을 때는. 하지만 다니엘은 그 앞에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평소와 같이 진심을 담아 왕에게 그 앞에 나아가서 담대하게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왕은 받아들인 것이죠. 다른 지혜자들이 왔으면 또 거짓말한다, 또 시간을 끈다 라고 했을지 모르지만 다니엘은 그 모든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왕 앞에 나아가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다니엘은 자신의 지혜만을 의지 않았음을 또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그리고는 함께하는 동역자들, 친구들에게 같이 함께 중보해 줄 것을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칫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고 하나님과 그런 깊은 관계 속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는 함께 동역하는 자들을 간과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만이 하나님과 제일 잘 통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만이 기도해서 응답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응답을 그의 친구들과 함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서 더욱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응, 기도응답을 주셨을 때의 반응입니다. 다니엘은 십구 절에 보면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고 하면서 이십 절에 이십 절 이하로 보면 다니엘은 하나님께 대하여 고백하며 찬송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 신앙, 그 내용을 보면 다니엘의 어떤 신앙 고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에 대하여 깊이 알아가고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과 얼마나 긴밀한 관계 속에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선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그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일 절에 보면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이 처하고 있던 때는 바로 자기 민족이 이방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그 중에 살아남은 일부만 포로로 잡혀와서 그야말로 바벨론 왕의 기침소리 하나에 혹은 손가락 놀림 하나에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그런 매우 비참한 그런 현실 속에 있었던 때입니다. 따라서 삼십일 절 이하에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나오겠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가운데서 그와 같은 때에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바로 일명 큰 신상의 꿈을 꾸게 하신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에게는 그 꿈을 통해서 경고, 그리고 다니엘을 비롯한 유다 백성들에게는 어떤 역사적인 소명을 주시려는 그런 목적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궁극적인 목적이 있음을 바로 다니엘은 그런 왕의 꿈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에 대해 다니엘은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통해서 알게 하신 그 왕의 꿈의 내용과 그 해석하심을 보고 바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비록 자기 민족이 처한 시대와 위치는 최악의 형편에 있는 것 같았지만 그 모든 것이 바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한 결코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그런 큰 신상의 꿈, 즉 세상의 강대국들이 결국은 장차 메시아 왕국에 의해서 무너지게 될 그런 꿈을 통해서 확신하게 되었던 것이고, 바로 이를 바로 다니엘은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니엘은 그와 같은 지혜를 바로 환상을 통해 알려주시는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고백합니다. 이십일 절 이하로 하나님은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는 분으로 고백하는 가운데 바로 그 하나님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주께 구한 말을 알게 하신 하나님임을 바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 당시 가장 큰 권력자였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에서 내놓으라는 소위 지혜자들을 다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왕이 알고 싶어하는 그 꿈 하나를 알아내지 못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기도했을 때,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바로 그 은밀한 것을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확실하게 본 것입니다. 당시 온 세상이 알지 못해서 어둠 가운데 있었던 일을 지금 다니엘은 알게 된 것이죠. 바로 이에 대해서 다니엘은 그처럼 역사의 깊고 은밀한 일을 자신에게 알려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이십삼 절에 보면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과거 신앙의 선조들이 믿어왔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다니엘 자신에게도 변함없이 하나님 되심을 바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다니엘은 그와 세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즉시 환상으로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과 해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다니엘은 자신의 신앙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환상 속으로 알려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는 이처럼 많은 신앙 고백들이 나옵니다. 자신이 목격하고 생각하고 하나님에게서 들어서 혹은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온 자들이 자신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때 그 신앙 고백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확신과 기도와 응답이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그런 무한한 신뢰에서 나오는 신앙 고백자들의 확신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 신앙 고백자들은 또한 더욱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확신에 차, 기도 응답에 대한 의심이 없기에, 그래서 언제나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가 있기에 그 신뢰를 바탕으로 바로 신앙 고백자들은 더 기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응답은 말씀대로 응답해 주시는 것과 함께 혹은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시는 것이죠. 확신과 기도와 응답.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과 기도와 응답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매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에서 오는 확고한 믿음이 서야 할 것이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에 대해서 항상 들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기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인식하게 되는 그런 응답하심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저와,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확신과 기도와 응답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서 오늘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위기의 순간에도 다니엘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통해 기뻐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 대한 풍성한 신앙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그 영광에 동참케 하심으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응답을 통해 믿음의 또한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